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칠월 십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결국은 당신이 이길 것이다 해서 음, 여러분 어, 힐과 어, 나폴레옹 힐과 어, 악마와의 계속 대화가 나오는데요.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가장 좋 악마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방법 중 한 가지는 부모와 종교 지도자들이 합심하게 만드는 것일세. 먼저 나는 아이들이 자주적으로 사고하는 힘을 악, 약화시키고 용기를 잃게 하기 위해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을 이용하여 나에 대한 두려움을 가르치게 하지. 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부모, 아이들의 부모들이 나를 대신해 아이를 방황하게 만드는 종교 지도자를 독, 지도자들을 돕고 있, 돕게 하고 있어. 힐, 어떻게 부모들이 자녀의 자주적 사고를 파괴하는 종교 지도자를 돕는단 말입니까? 그런 궤변은 처음 들어보겠군요. 악마, 아주 교묘한 술책을 이용하면 가능해. 나는 부모들에게 종교, 정치, 결혼 등 다른 모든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그들이 믿는 것처럼 자녀들에게 똑같은 믿음을 가르치도록 유도하지. 그러면 나는 부모뿐 아니라 자식들의 마음까지 장악하고 아주 간단하게 모든 인간들을 영원히 지배할 수 있어. 여러분, 음, 힐, 부모를 이용하여 아이들을 방황하는 방황자의 길로 들어서게 하는 방법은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악마, 이미 꼼짝없이 나에게 걸려들어 나의 목표를 인계받아 행하고 있는 부모의 전례를 따르는 것, 것이 아이들을 방황자로 만드는 방법일세. 나는 아이들의 마음을 장악하고 이들의 의지력을 꺾어버리지. 이는 인간이 낮은 지능의 동물을 제압해서 정복하는 것과 똑같은 방법이야. 아이들이 무엇인가 두려워하기만 한다면 이들의 의지력을 꺾는 일은 그리 어렵지 않아. 나는 두려움을 통해 아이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제한한다네. 또한 힐이 당신의, 당신은 사람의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하는군요. 악마, 그렇지. 명확한 생각은 죽음이나 다름없어. 나는 두려움, 단념, 절망, 자포자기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걱정하지 않아. 하지만 사람들의 신념, 용기, 희망, 명확한 목표 등의 건설적인 용어에 떠올리면 바로 그 순간 나의 반대 세력을 지지하는 협력자로 돌아서기 때문에 결국 나는 그들을 잃게 되지.
여러분, 어, 우리 여기서 지금 신념, 용기, 희망, 명확한 목표, 이것을 지금 세운 사람들은 악마가 접근하지 못합니다. 우리 그런 악마를 한번 이겨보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도 명확한 목표가 지금 긍정확언을 통해서 계속 외치고 있거든요. 그 명확한 목표가 점점 이루어지면 또 다른 목표 만들면 되니까 우리 계속 그렇게 이어나가면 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백사십 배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시켜줬다. 다섯, 다섯 번째, 나는 고명 아카데미 일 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되었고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악마의 꼬임에 빠지지 않고 어, 이렇게 막 지옥을 얘기하면 또 두렵잖아요. 종교 지도자들 얘기하는 게 그걸 당연히 그, 그것보다는 우리는 희망과 어, 그것을 더 쫓아가고 긍정적인 말, 희망, 그 다음에 어, 목표, 내, 내 목표를 어, 전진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그리고 긍정확언 외치면 여러분 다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받아라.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운동도 되고 좋습니다. 여러분 춤추면, 이렇게 춤추면 어, 나를 표현하는 겁니다. 춤추면서 이렇게 땀도 빼고 한번 한번 이렇게 한번 여러분도 희망과 용기를 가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세요.